어, 원래는 십사 절까지 쭉 가려고 했는데 어, 길어질 것 같아서 중간에 잘랐습니다. 음, 우리는 어, 언약이 성취되는 삶으로 축복받았습니다. 어, 우리의 삶은 영원한 언약의 여정이요, 이 땅에 잠시 살다 가는 인생이지만 어, 우리의 열매와 응답은 영원히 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제가 원래 칠판을 잘 안 붙잡는데 오늘은 들으시는 분이 헷갈릴까봐 제가 어, 정리한 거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죠. 우리에게 새롭게 각인, 뿌리, 체질 되어야 합니다. 오른, 오늘은 새로운 각인이에요. 새로운 각인, 참된 시작입니다. 시작인데 무엇의 시작이란 말인가? 각인된 것으로 시작하는데 영접과 그 의미가 각인되어야 하고 발판입니다. 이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발판입니다. 어, 대부분 영접이라고 하니까 가장 시작되는 기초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메시지 구원의 길을 보면 어, 수련회 같은 데 가면 항상 개강 메시지에 십자가 구원의 길을 합니다. 듣는 아이들은 대부분 늘 들었던 거니까 라는 반응을 보여요. 어, 이거는 기초가 아니, 십자가 메시지는 그러니까, 어, 기초 단계가 아니죠. 이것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발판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축복이냐? 근원적인 축복입니다. 근원적인 축복이 영접에 있어요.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누려지시길 바랍니다. 어떤 축복이 있냐? 성령 내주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영원히 계십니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축복의 회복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성령께서 영원히 내주하는 것이 영접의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영접하는 자에게는 절대로 성령이 떠나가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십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영원히 내 안에 거하심으로 안에서 내 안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회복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형상이죠. 그런데 이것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이십팔 절까지 가는 것이에요. 이게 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정복하는 다섯 개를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 성령의 내주로 말미암아 나의 신분이 완, 완전히, 완전히 바뀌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이 축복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이 축복을 줬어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 처음부터 왕권을 주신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하냐? 왕권을 펼쳐야 합니다. 펼쳐나갈 수 있는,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이라는 대상을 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한 일생이라는 에덴 동산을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 평생의 일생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는 그런 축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사업처라면 더욱더 좋겠죠. 이게 렘넌트들에게 학업이라면 더욱더 좋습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누리도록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와, 내주에 계신다는 얘기예요. 이게 영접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로 창세기 일 장 삼 절 빛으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보니 빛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영접의 근원적인 축복이 무엇이냐? 생명의 빛, 창조의 빛이 우리 안에 영접하는 순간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생명의 빛은 여러분들의 어둠들을 공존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축복이 영접의 축복, 근원적인 축복이에요. 우리가 어떤 축복을 받았냐? 기도 응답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건요, 법적인 성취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구원받았다는 말이 뭐냐? 기도 응답의 모든 조건이 법적으로 성취되었다는 뜻입니다. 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이랬어요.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도 기도문을 줬는데 우리에게도 주세요. 예수님이 반응이 시큰둥하죠. 어이구, 기도문이 필요하냐? 그러니까 자꾸 제자들이 그런 거예요. 예수님 주세요. 저희들도, 저희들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못해서 주셨, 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이같이 기도하라. 그래서 주신 것이 주 기도문입니다. 여기에서 주님이 첫 번째 주신 게 뭐냐? 이같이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가 되는 조건이 맞아버리면 끝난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영접하는 순간 법 대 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했지 않느냐? 그러니 지금부터는 너하고 나하고 법적인 조건이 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봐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선포죠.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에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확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에 대하여 선포하는 것입니다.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의 시대 배경엔요, 유대인들이 유대교로 있다가 출교를 당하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고백하면 돌 맞아 죽는 거예요. 그 당시 배경이. 그런 배경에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입니다. 돌 맞아 죽을 것을 알고도 네가 네 입으로 주라 시인하면 그것은 구원이 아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시대적인 로마서의 배경을 담고 바울이 기록한 것입니다. 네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이것은 바로 그 어떤 핍박이나 사형이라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는 선포입니다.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예수 믿을 만큼 예수님은 우리의 가치요, 생명이요, 모든 것입니다. 영접의 의미 두 번째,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었냐? 회복의 축복을 주었습니다. 영접은 회복의 축복을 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전에는 우리가 사단의 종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사단의 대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에게 또 어떤 축복을 줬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접함으로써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회복의 축복을 완전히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모든 문제에서 영원한 해방을 주신 거예요. 이천이십 년 전에 십자가에 피 흘리신 역사적인 예수님의 피가 이천이십 년 된 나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방법을 사용했을까? 왜 십자가에서 사망이라는 방법을 선택했느냐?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는 사망이라는 방법으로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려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자기의 살을 찢으신 이유가 하나님을 만나는 새롭고 살 길을 쫙 여시기 위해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는 한 죄 하나씩 흘려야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을 땐요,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는 죄 지을 때마다 매번 제사를 지내야 돼요. 죄 지을 때마다 매번 양 잡고 동물 잡아가지고 제사장인 목사님 불러, 목사님 데려오셔가지고 맨날 이렇게 동, 짐승을 찢어가지고 피 이렇게 흘려가지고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그 죄라는 게 큰 죄 작은 죄 없어요. 요만큼이라도 죄를 지으면 매번 동물을 갈라야 돼요. 근데 매번 한 번 죄를 지을 때마다 한 번씩 죄, 계속 갈라야 돼요. 예전에는 한 죄에 하나씩 흘려야 됐지만 예수님의 단 한 번의 피는 우리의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때문에 그러므로 창세기 삼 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버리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사단이 볼 때는 이제는 우리가 두려움의 대상이 돼버립니다. 영접했다는 말은 우리에게 무슨 말이냐? 무엇으로 우리가 각인돼야 되느냐? 은혜의 축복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제가 처음 우리 번성교회 왔을 때에 그때 원단교회 표어예요. 이제 그 말씀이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가치 있는 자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든 중요치 않아요. 그, 그건 내가 날 봤을 때지 하나님이 나를 봤을 때, 남이 나를 어떻게 봤을 때도 중요하지 않아요. 남이 나를 가치 없게 본다. 내, 심지어 내가 나 자신을 가치 없게 본다. 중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가장 가치 있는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 말은 영접하는 순간 삼위일체의 비밀이 은혜로 성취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이런 자를 주님이 성령으로 인쳐서 그 누구도 손대지 못하게 하십니다. 마지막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죠. 종합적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무엇을? 권세를 주셨으니. 새로운 각인, 어, 영접의 의미가 우리에게 발판이 됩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입니다. 영접과 그 의미가 우리 삶의 발판이에요. 이 새로운 축복으로 각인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각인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 새롭게 각인된 것으로 시작하시는 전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소망으로 참된 시작되실 전 번성교회 성도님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근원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영접과 그 의미가 우리 삶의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소망으로 참된 시작을 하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